샬롬. 아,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? 아쉬움이 많은 명절이었을 줄로 압니다. 아, 그렇지만 미련을 떨쳐버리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, 그리고 새해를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어, 시작하면 아쉬움보다 더 좋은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. 오늘은 시편 일 편 일 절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말씀은 시편 백오십 편 전체의 서시라고 합니다. 어, 시편은 인간의 인간됨의 근원을 설명해 주고 인간의 불행과 행복의 갈림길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본문을 기록한 시인도 이 문제를 염두에 두고 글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. 오늘 시인은 여기서 인간의 인간됨의 참된 길은 율법, 곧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고 깨우쳐 주고 있습니다. 어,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아쉬운 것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사람은 많지만 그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적다는 데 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승화시켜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말씀의 능력과 그 깊이를 압니다. 거기에 그리스도인의 참된 행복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일을 힘써 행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. 모쪼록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주야로 묵상함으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잘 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그리고 사업장과 직장 그리고 어, 자녀들의 학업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의 요절 말씀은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하는 말씀, 오늘 특별히 요절로 묵상하면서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. 아울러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묵상할 것은 여러분 하루에 성경을 얼마나 읽는지, 그리고 여러분은 말씀에 따라 자신의 삶을 얼마나 변화되고 있는가를 느끼고 있는지, 아울러 우리가 함께 할 기도의 제목은 올 한 해 동안 국내정으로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